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기에 대해서 알려주겠습니다.
공기가 뭐예요?
그, 바, 코 쪽으로 바람이 여기 안에 들어가가지고,
엄마 나 출연도 돼?
어, 여기 구멍이 뚫려가지고, 어, 바람을 다 낸 다음에 다시, 어, 어, 여기를 막아가지고 말랑말랑해져요.
뒤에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그, 어, 그, 발, 어, 그 발에는 공기가 조금 들어있고, 여, 발금은, 도, 발금에 또 어, 공기가 아주 조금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손가락에도 공기가 조금만 들어있어요.
어, 근데 손톱에 그게 뭐예요?
매니큐어예요.
매니큐
네, 이쁘네요.
그리고 어, 인형이 말랑말랑한 게 있는데 그거는 공기가 공기가 안 들어 간 거예요.
미안해. 실이야 실 실.
왜냐면 이 이런 것도 말랑말랑하지만 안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어 오빠도 있는데 오빠가 자꾸 장난꾸러기여서 어 그리고
네. 예. 출연 나는게요.
그리고 오빠가 아직도 숙여하고 있었어요.
나
그리고 어, 여기 여기 공기 들어있고 모든 걸 다 공기
어떻게
그러면 공기의 색깔이 있어요?
얼- 어, 어, 우리 몸엔 잘 안 보여요.
아, 냄새, 냄새는요?
바람이 바, 바, 바람도 바람도 어, 잘 바람도 잘 안 보여요.
아, 그러면 냄새는 나요? 공기의 냄새요.
냄새는 안 나요.
아, 그렇구나.
냄새 나는데
모양 있어요, 모양?
아, 모양 모양은 긴,
모양 투명상 길다란 평화
만질 수 있어요?
어, 마, 만질 수 없는 거예요.
네 만질 수 있어요.
아,
아니 만질 수 있는데 이거 다 공기인데 이거 다 공기인데
왜냐면 이 다 만질 수 없는 거예요. 우- 우리 우리 손에 다 묻어요.
만질 수 있는데
아, 그럼 모양이 있어요?
네 있어요.
동그란 모양, 네모난.
모양은 이렇게 긴 건데 동그란 것도 있고 아니면
조사할 만한 것 같아요.
동글 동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
요?
아, 그러면 정리해보면 공기는 냄새도 안 나고, 모양도 자유자재로 여러 가지가 있고.
자, 그리고 어 그 어, 몸 속에 들어갔는데 뱃속에도 공기가 조금만 들어있어요.
어, 내려갈 때.
어, 그렇군.
왜냐면 음식이 배에다 들어가니까요.
아, 그렇구나. 이.
오케이.
근데
그러면 코로 숨 쉬는구나.
아.
그래가지고 코가 코로 숨 쉬어가지고 코를 막으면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 감기가 조금 날 수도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음식에도 공기가 들어있군요.
네!
네. 그리고 어,
살려주세요. 우리 엄마가 약속을 지켜라니.
어, 그리고
알겠어, 알겠어.
아씨, 조용히 박사님이 얘기하자.
알겠어. 엄청 박사, 나 모든 거 다 할 수 있는 박사.
알았어.
그리고
박사님.
그러면,
그리고 우리 우리가 할 할 활동은 그거예요.
음, 뭐야?
오빠가 장난꾸러기.
네, 알겠어요. 그럼 마, 마지막 인사해줘.
아니야, 아니야.
오빠가 어, 어, 어 그리고
마지막 인사. 시작.
아니야!
오, 오빠가 오빠가 장난꾸러기 감을 다
다음에 만나요 해.
다음에 만나요.
가, 가.
저도 다음에.
서일아, 서아야 인사해줘. 다음에 만나.
아니에요. 오빠가 그래서 감을 다 닫아야 돼요.
양.
안녕 해줘.
그리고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안녕.